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진우 팀장입니다. 정말 이 내차마련 녀석들 차량은 이 제네시스는 정말로 저만큼 많이 올려드리는 곳은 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최고지 않을까. 그리고 금액적으로도 정말로 제가 정말 저렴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차량은요, 형님들, 야, 이거는 뭐 뭐라고 설명드릴까? 어, 참 미, 이게 참 미쳤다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 동급 매물로 보게 되면 이 차량이 지금 이천이십 년 사월달 최초 등록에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뛰었어요. 여기 단순, 본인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볼트 체결 보이니까 무사고 차량인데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뭐 여기까지 들으시면은 어 그래 뭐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럽니다. 근데 주행거리에서도 그냥 그래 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뭐 가격은 좀 있겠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우선 더 중요한 건 이 차량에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은 전부 다 때려 박았습니다. 일단 사륜 들어갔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죠. 실내 에스디에스 투 옵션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열 컴포트 들어갔죠. 파플러 패키지 들어갔죠. 렉시콘 사운드 들어갔죠. 뒤에 뒷좌석 후석, 예, 뒷좌석 그 모니터 있는 것도 옵션 들어갔죠. 와, 이거는 정말로 옵션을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옵션 비용만 이천백만 원입니다. 이천백. 이 똑같은 디자인의 신형 G80 차량은 너무나 많겠죠. 하지만 이 안에 파플러 패키지부터 옵션이 모든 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 삼만 구천오백 킬로미터대에서 현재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있다? 저는 검색을 해봤으니까 없어요. 네, 삼만 킬로미터 지금 뛴 것도 뭐 사천구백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이게 신차 가격이 팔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정말로 너무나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져 있고, 이 옵션에 굉장히 민감한 우리 형님들, 그리고 이게 이 점 오란 말이에요. 이 이 점 오는 이제 그런 분들이 계세요. 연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아파트 뭐 이런 거에 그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삼 점 오는 안 되고 이 점 오를 사셔야 되는 분들이 분명 존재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준비를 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이 차량 뭐 매입을 했지만 옵션이 너무나 미쳤다. 예. 그래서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태즈먼 블루 색깔은 정말 또 인기가 많죠. 예, 그래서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자, 전면부 모습입니다. 솔직해지시죠? 솔직히 저만큼 신형 제네시스 G80 차량을 많이 보유하고 이렇게 많이 올려드려 주는 곳 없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이고요. 태즈먼 블루 색깔입니다. 이 태즈먼 블루 색깔이 정말 인기가 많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 그릴 부분이 참 넓어지면서 차량이 굉장히 더 커 보이는 그런 녀석이고요. 이 태즈먼 블루 색깔도 굉장히 찾기가 힘듭니다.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옵션만 이천백만 원 들어간 그런 녀석이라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고, 또 옵션 어떻게 들어가져 있는지 제가 캡처 떠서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위에만 보닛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휠 상태 깔끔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앞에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습니다. 자, 이 외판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요. 썬팅 상태도 괜찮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참 잘 나온 녀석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국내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예, 라인을 갖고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뒷바퀴 휠 상태 괜찮고 뒷 타이어 상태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 참 이게 이뻐요. 그냥 차량 자체가 이 그 선의 라인을 잘 뺐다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너무나 이쁘게 잘 만든 녀석이고, 뒤에 리어 범퍼 그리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외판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뭐 전동 트렁크 옵션은 뭐 당연히, 예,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쪽에 트렁크 공간 나쁘지 않다. 예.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이 전세대 G80의 트렁크 공간은 조금 더, 예, 넓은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잘 되어져 있고요. 테일 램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 이게 신차 보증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남아있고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다 남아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크게 돈 들어갈 건 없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보면 이쪽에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이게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로 안에 보시면 일단 투톤으로 에스디에스 투 옵션이 적용이 되면서 이쪽에 우드로 들어가고 군청색으로 들어가면서 투톤으로 도어 트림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색깔은 검정색 아니에요. 군청 색깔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후석 모니터 들어가져 있는 거, 네, 이거 이런 본 것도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우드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옵션이 popular 패키지까지 해서 구백팔십만 원 옵션이고요. 일 열 상태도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다. 네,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옵션이 많은 차량들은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고, 이쪽에 지금 이렇게 딱 보면 convenience 패키지, 예, 고스트 도어 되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외판 상태 깨끗하고요. 정말로 이 태즈먼 블루, 저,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형님들도 굉장히 원하시는 그런 색깔이고요. 앞바퀴 휠 상태는 요렇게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분 말씀 올리도록 할게요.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 라인, 그리고 앞에 이 그릴 모습이 주는 이 압도적인 모습은 정말로 제네시스 지팔공을 예, 좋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요게 자, 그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디지털 계기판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 조금 이고 미세먼지 수준은 나쁨 단계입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있는 거, 예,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 무조건 헤드업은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전반적으로 이쪽에 도어 트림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죠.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밑에 ambient light 들어가져 있고 이 우드 부분이 이제 에스디에스도 적용되면서 시트하고 우드하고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around view 옵션, 예, 없을 수는 없겠죠. 물론 없는 차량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게 또 있냐 없냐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통풍 열선은 이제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 그리고 안쪽에는 항상 무선 충전 가능한데 기종에 따라 안 될 수 있고요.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없으면 허전한 반자율 주행 옵션, 운전자 보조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 볼륨 버튼, 오토 스탑, 차선 이탈, 차체 제어 장치, 메모리 시트 없으면 이거는 대형차라고 말할 수 없죠. 그래도 국산차 중에서는 대형차 최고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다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고, 요게 지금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열어드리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쫙 열리죠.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옵션 확인해 드리는데, 이게 정말로 옵션이 이천백만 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기가 막힌 녀석이다. 예, 그리고 옵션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우리 형님들이라면 이 차량은 정말로 놓치면은 겁나게 후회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항상 좋은 차량 올려드리고요. 네, 저는 좋은 가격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